네, 반갑습니다. 10월 2일 토요일입니다. 자, 이제 10월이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되는데요. 자, 9월 한 달 동안의 수급 동향들 어떤 종목들에 꽂혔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9월에 외국인 순매수 종목 상위권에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들어갔고요. 9월달 기관들의 순매수 종목은 크래프톤과 현대중공업입니다. 자, 그리고 개인들의 순매수 종목은 카카오와 NAVER. 자, 일단은 뭐 종목 이름만 딱 봐도 아이쿠 한숨이 나올 것 같은데, 자, 상황들 보도록 합니다. 자, 일단은 외국인 종목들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삼성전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이 이제 9월 한 달 동안에 매수는 좀 많이 했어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최근에 주가 하락폭이 좀 크게 나타나는 모습이었는데, 기관들이 좀 제법 팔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들의 매수가 워낙 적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부담됐다고 좀 보여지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삼성전자라는 부분은요, 3분기 실적 발표를 지금 눈앞에 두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3분기 실적이 상당히 괜찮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닝 시즌에 들어갔을 때 실적이 괜찮은 기업들의 주가는 일단 상승세를 좀 보이게 마련이죠. 그리고 하반기가 들어서게 되면 이런 전기전자 업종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또 성수기에 진입하기 때문에 주가 상승의 가능성을 좀 많이 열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문제는 이제 지금 현재 시점이죠. 현재 시점 주가와 연동돼서 매도가 쏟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수를 끌어내리기 위한 그런 용도로 삼성전자가 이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으로 전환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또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를 많이 한 시점에서 손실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뭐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물타기를 한다거나 버티기 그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주가가 쉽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무거워지면 일단 올라가지 못하는 것은 당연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이 부담으로 좀 작용되고 있고요. RSI 지표는 지금 과매도 바로 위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과매도까지는 아닙니다. 만약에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하게 된다면 과매도에 진입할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지금 약간의 변동성은 조금 더 생각할 수밖에 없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가격대 근처대에서 매수 포인트를 한번 잡아왔었습니다. 근데 잘 올라가서 거의 한 10% 가까이 상승하다가 지금 뚝 떨어져 가지고 이제 다시 원상복귀된 상태인데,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 더 내려간다라고 생각한다라면 아래쪽 지지라인대가 지금 현재가 근처거든요. 그래서 72,000원 정도 라인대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빠져봤자 한 1%대 전후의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일단 기다려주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되죠. 그 다음에 실적 발표일까지 좀 기다렸다가 어떤 수급에 대한 동향이라든지 그 다음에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들은 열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적이 이번에 좋게 3분기 실적이 좋게 나온다라면 4분기 기대감도 그대로 가져갈 수 있을 거고요. 또 성수기 진입에 따른 또는 배당에 따른 그런 외국인 매수를 좀 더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홀딩 전략 유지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신규 접근 같은 경우는 뭐 지금 같은 경우는 조금 애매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신규 접근 좀 기다렸다가요, 주가가 반등하는 모습 확인하고 대응하시거나, 지금은 이제 61선 같은 경우가 위쪽에 가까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아예 이동평균선이 정배열 전환되고 난 다음에 매수 접근 들어가시는 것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하시되 신규 접근 같은 부분은 조금 상황을 지켜보고 대응하는 것이 유리하겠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하이닉스 볼게요. 네, 하이닉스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진 시점에서 10만원 정도 시점에서 제가 매수 의견을 한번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원상 복귀된 모습인데, 자, 외국인 수급 보시면은 잘 올라왔어요. 근데 역시 기관들의 매도가 좀 진행되는 모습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죠. 하이닉스도 개인들의 매수 물량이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서 그 부분들이 좀 종목을 무겁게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10만원 아래로 주가가 떨어지게 된다라면은요, 지금이 지지라인대거든요. 그래서 98,000원 정도대 지지라인대 형성되어 있는데, 뭐 아래쪽으로의 변동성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삼성전자와 마찬가지로 한 1, 2% 정도 더 주가가 떨어지면 지지선 하단에 부딪히기 때문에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지지선도 이탈하게 된다. 그렇다면 굉장히 두꺼운 매물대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 라인대가 8만원대 중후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보면은 아무리 많이 내려도 이 종목은 한 13, 4%대 정도만 더 내려간다라고 판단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데서는 분할 매수 접근을 통해서 조금 접근해 보는 건 나쁘지 않겠죠. 지금이 저점이다, 바닥이다 이렇게 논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저점 근처, 바닥 근처라면 한번 개겨볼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신규 접근을 꼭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지금까지 내려온 거 한 10% 정도 변동성 생각하고 그냥 보유하겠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어차피 주가는 올라갈 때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하이닉스의 관점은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도 열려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일단 홀딩 전략 그대로 유지하셔도 별 문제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대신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더 하락할 수 있다는 부분은 생각하시고요. 저점 지지라인 때는 98,000원 정도 수준, 그 다음에 가장 두꺼운 지지라인 때는 85,000원, 86,000원 정도 라인대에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규 접근은 지금은 애매한 구간이기 때문에 접근 들어가시면 안 되겠고요. 상황 보고 대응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관들 쪽 한번 볼까요? 크래프톤 보겠습니다. 크래프톤은 신규 상장 종목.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관들이 지금 보면 신규 상장 종목 쪽에서 이제 크래프톤, 현대중공업, 카카오뱅크 이런 쪽으로 매수를 좀 많이 했는데, 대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죠. 연기금 쪽에서 매수를 좀 많이 해줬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들이 신규로 이제 코스피 200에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시가총액 상위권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 종목들에 대한 그런 어떤 포지셔닝을 좀 해줘야 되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비중을 확보를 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연기금 입장에서는 매수할 수밖에 없는 입장. 그래서 기관 쪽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온 그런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상장 이후에 뭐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아요. 일단 상장하고 나서 물량 터져서 주가가 떨어졌습니다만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이 나쁘지 않은 형태고요. 뭐 NC소프트를 제외하고 게임주들의 움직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과정들이 유지가 되고 있다면 크래프톤 입장에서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다라는 판단이 좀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일단 들고 계시는 분들은 일단 홀딩 전략 그대로 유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신규 매수는 역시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대응하기가 상당히 껄끄럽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꼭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뭐 소량 접근하시는 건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지지 라인 때 좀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46만원 정도 라인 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46만원 위쪽에서만 보유하시고요. 아주 타이트하게 잡으실 분들은 49만원 정도로 손절 라인대를 잡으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너무 변동성이 노출됐을 때 이제 손절의 각도가 너무 커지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는 46만원 정도가 적당한 수준이 아닐까라고 생각되니까 이 부분 참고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크래프톤은 보유 관점 그대로 유지하시되 신규 접근은 뭐 소량 접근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신규 접근은 보통 신규 상장 종목에 대응하는 것은 그다지 좋은 전략이 아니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대중공업 볼게요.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도 지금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기관들 매수가 들어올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업황적으로 본다라면은 조선업황이 그렇게 썩 좋은 위치가 아닙니다. 그래서 조선주들이 많이 올라가고 또 업황 자체가 좋아지는 상황이 벌어진다라면 현대중공업의 주가 상승에 뭐 강력한 드라이버가 더 걸릴 수 있겠습니다만 현재 시점에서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겠죠. 근데 조선업의 대장으로 이제 떠오르게 되면서 내가 최고야 라고 지금 10조 원대 시가총액을 만들어냈잖아요. 그러면 업황이 호전되거나 아니면 경기가 좋아지는 그런 상황이 들어갔을 때는 이 종목이 긍정적인 포지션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상장 이후에 변동성을 좀 보였던 부분이고요. 최근에 주가 상승이 일어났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기관들 매수가 역시 마찬가지로 연기금 쪽에서 많이 들어왔을 거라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아직까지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그렇게 뭐 담보되거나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그러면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한다는 이야기겠죠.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뭐 지난 공모가 시점, 그 상장 시점보다는 더 위쪽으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홀딩하셔도 상관은 없겠습니다만은 신규 접근 같은 경우는 아직은 너무 짧죠. 리스크적인 부분, 변동성적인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신규 접근 들어가시는 것은 조금 자제해 주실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신규 접근보다는 가지고 계신 분들이 홀딩 전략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언제든지 물량이 빠지면서 주가가 하락하게 된다면 매도 의견을 보셔야 되는데요. 그 라인대의 지지선은 지금 10만 5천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만 5천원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매도 의견을 보시는 게 유리할 것 같다 생각됩니다. 신규 종목은 워낙에 변수가 많기 때문에 항상 주의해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개인들 종목으로 넘어갈게요. 카카오 들어갑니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뭐 반등을 조금 해줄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9월 달에 개인들이 많이 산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기다가 이제 물타기를 많이 들어간 거죠. 정부 규제 때문에 이제 주가가 하락한 부분이긴 한데 여기다 물타기 들어갔다. 약간은 좀 무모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공매도도 많이 들어갔고요. 주가가 떨어진 상황에서 지금 규제에 대한 포인트가 어떻게 풀릴 것인지 아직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들 같은 경우는 약간 부담스럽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일단 공매도가 많이 들어가서 아, 나 더 이상은 이제 공매도로 수익 안 낼래. 그러면 환매가 들어오겠죠. 그럼 단기적 상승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카카오가 옆으로 서면서 지지선 만들어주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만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나게 된다면 부담이 커지겠죠. 또한 지금은 RSI 지표가 지금 과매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식으로든 반등의 가능성을 좀 열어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주가 반등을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홀딩 전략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단기적 상승은 13만원 정도까지는 가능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규 접근 생각하실 분들은 이제 단기적 접근만 보셔야 되겠죠. 단기적으로 이제 13만원까지 간다 그러면 10% 정도 단기 수익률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중 같은 부분들은 약하게 들어가신다는 거 절대 잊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은 참고하시고 길게 봐야 되겠다. 이 상황은 아직은 좀 아니죠. 너무 많이 올라갔었기 때문에 조정이 조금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기 상승을 제외한 그런 부분에서의 매수는 그다지 권장하고 싶지 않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단기적으로 매수가 들어갔다 또는 그냥 보유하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11만 5천원 이탈하게 된다면 매도나 손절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것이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하게 되면 더 안 좋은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아래쪽 지지라인은 11만 5천원 라인대를 잡고 보시는 게 유리하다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자, 그 다음에 NAVER 볼게요. NAVER는 그래도 규제에서 조금, 네, 뭐, 좀 더 자유롭다? 뭐 이런 식의 느낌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추세적인 부분도 상당히 좀 많이 올라오긴 했습니다만은 카카오보다는 조금 안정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아주 나쁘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추세적인 부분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조정, 그런 정도 생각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또 과매도 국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을 경우에 회복 속도 좀 빠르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다만 이 종목도 위쪽에 형성되어 있는 저항대 상당히 두껍습니다. 41만원대 이상부터 시작되는 저항대가 굉장히 두꺼운 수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쉽게 넘어가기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에 대한 포인트는 41만원 정도까지만 볼 수가 있는데 그렇다면 지금 어때요? 현재 가격대 대비해서 그다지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신규 접근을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단기적으로 본다 하더라도 신규 접근 들어갈 필요가 없겠고요. 그냥 40한 4, 5만, 33만원대, 44만원대까지 올라간 다음에 매수를 들어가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대신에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추세적인 부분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매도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홀딩 전략을 가져가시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NAVER 같은 경우는 일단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홀딩, 그 다음에 신규 접근은 들어가지 않는 것이 유리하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카카오보다 NAVER가 훨씬 더 상황은 좋은 편이라는 것도 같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수급 동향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9월 달에 외국인 매수 종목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기관 매수 종목은 크래프톤과 현대중공업, 개인들의 매수 종목은 카카오와 NAVER까지 같이 알아봤습니다. 자, 내일은 또 다른 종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